Like a flower that is losing its petals, I saw people losing their head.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주 자립센터에서 직업훈련을 받고 있는 정지연이라고 합니다.
There are too many levels and nobody to tell you what's next. She took her time to handle the ache, just like taking a swan dive in a blue lake.
이거는 누르는 방법을 안 되니까.
How far we go if we have to fight the unknown. How far we
은미 씨랑 같이 산 지 얼마나 됐어요?
지금 은미 씨가 산 지가 좀, 이제 한 7개월, 8개월 된 것 같은데, 은미 씨랑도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배려하고 서로 존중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좋아요. 검색이요.
주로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시죠?
이런 스타일을 선호합니다.
오, yellow.
막 부어버려 그냥.
다 입었습니다.
막 부어버려.
<laughs> 네요.
잠깐만요. 골라보세요 이제. 진짜 고를 거야?
준비물 그거면 돼요?
네. 갑니다. 네, 이따가 만나요. 보통 출근을 나가서 이제 꺾여서 건너서 버스 타고 갑니다.
한번 가시죠.
네, 가시죠. 출근해보겠습니다. 저는 장애인 자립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정지연이라고 합니다. 출증 보이시나요? 이걸 보고 일 따라오시길 바래요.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장애인 자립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정지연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제가 일하는 곳에 소개하려고 합니다. 따라오시겠어요?
네.
직업 훈련을 받으면서 많은 비장애인과 같이 일할 수 있는 곳이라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같은 실무자 선생님들이랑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어제 일하는 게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한 1년 6개월, 지금 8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때부터 여기 입소하자마자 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저요, 이제 제가 원래는 이제 부모연대라고 거기서 이제 연결을 해줬고, 여기서 이제 국장님이 여기서 해도 된다 하는 동의가 하셔서 여기서 하게 되었어요.
음, 아, 한번 소개를.
저요? 저는 이제 직업훈련을 하면서 실무자 선생님들이 하는 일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주임님이 시키시는 일도 하고 있고요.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어요.
음,
특히 많이 하는 거는 이제 활동보조 선생님들이 일하는 게 제일 많이 하는 것 같고요.
했을 것 같아요.
일 안 했으면 아마 놀고 있었지 않을까 생각 들어요.
아,
먹고 놀겠죠 아마. <laughs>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냥 비장애인이나 장애인은 상관없이 일할 수 있다는 거를 특히 보여주고 싶고, 제가 지금 발달장애인으로서가 아니라 저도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비장애인이나 장애인이나 상관없다. 그러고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이걸 찍겠다고 했거든요. 지금은 장애인들도 일을 못하기 때문에 못하는 장애인들이 많거든요. 근데 직업을 못 가는 장애인들도 많아요.
음,
그러니까 그 장애인들도 아, 날 보고 이제 비장애인이나
깨끗을 하는 건 만족하십니까?
그럼요.
오, 오.
전 만족합니다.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고 다닐 수 있고. 저도 이제 직업 훈련을 받고 있는 직업생이지만 다른 장애인 말고 시설에 있는 아이들도 나와서 같이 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랄게요.